어필할 수 있는 리리고 그 아, 뭐, 그 <laughs> <laughs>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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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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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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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, 어제 배워가지고 내가 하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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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거이 하자, 하자. 먼저 내가 곡숭아활동래는 노래, 원래 푸들 아, 이런 거. 어, 그니까이 그 사람. 사람인데... 아, 가다 아, 생각 아, 생각 생각이 안 나. 빨리 빨 <laughs> 아니 이제 사람들 마으면 생각이 안 나. 근데 혼자 가면 또 생각이 나. 그렇죠. 하더라고 아니 한국 가면 그냥 아줌마 부대들 아주 즐기죠. 어, 가면.

<목소리> 아니, 아니, 여기 동네에요. 음 지방방송 음 지방 <목소리> <목소리> 아줌마, 안주, 하나 더아 가까이 친... 아니, 가자고 좋데 생각이 안 난다.